지난 영상에서 삼십 분짜리 녹음 대본을 십삼 분으로 줄이다 보니까 배경 설명들이 좀 많이 사라졌고 그로 인해서 갑자기 제가 비약적으로 결론을 내버리는 듯한 그런 마무리가 된 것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물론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가정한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편집된 십칠 분을 들어보시면 어느 정도는 납득이 가는 결론이었을 겁니다. 자, 애틀란타는, 아니, 애틀란타의 구단주인 리버티 미디어 그룹은 애틀란타를 분리해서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이름으로 주식시장에 상장시키고 싶어합니다. 이렇게 결심한 지는 조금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에이에이를 데려오는 그 시점부터 이 계획은 시작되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진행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벽이 바로 최근 메이저리그가 추가한 각 구단들의 주식 상장을 막는 조항이고, 이 조항이 생기게 된 배경에는 이천십팔 년에 공개된 사우디의 미국 내 스포츠 산업 진출에 관한 로비에 대한 보고서가 있었다는 내용이 지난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지난 영상을 못 보셨다면 한번 보고 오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버티 미디어는 꽤나 복잡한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슈카가 아닌 관계로 과감하게 생략하겠습니다. 다른 할 얘기가 진짜 많아서 그 이야기만으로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리버티 미디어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리버티 미디어는 크게 에프원, 엑스엠 라디오, 그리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이렇게 세 개의 자회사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애틀란타가 독립된 회사로 주식 상장에 성공한다는 가정 아래 현재까지의 변화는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우선 프로스포츠에서 시민구단 혹은 상장구단으로 여겨지는 구단 중 가장 유명한 구단은 엔에프엘의 그린베이 패커스와 프리미어리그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여기에 세리에아의 유벤투스나 분데스리가의 도르트문트, 그리고 뉴욕 닉스의 짐 돌란이 이끄는 메디슨 스퀘어 가든 스포츠 그룹이 있습니다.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메디슨 스퀘어 스포츠 그룹을 빼면 그린베이 패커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리고 유벤투스의 공통점은 충성적이고 열정적인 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자신들의 홈구장이 있는 지역에서는 절대적입니다. 아, 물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의 이야기고 최근에는 맨체스터 시티에게 고전 중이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상장 구단이 되고 그로 인해서 성공을 경험한 시점에서는 확실히 지역 최고의 팀이었습니다.
제가 추갈못인 건 사실이지만 혹시라도 아, 이승용이 또 헛소리를 하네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추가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현재 맨유가 아닌 구십 년대 맨유를 생각해 주시는 것이 이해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틀란타 역시도 꽤나 단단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물론 한국에서 애틀란타의 팬덤은 다른 인기팀들에 비해서 약한 편이지만 미국에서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양키스, 보스턴, 다저스 정도는 아니더라도 바로 그 다음 티어인 컵스, 자이언츠, 카디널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규모인데요. 역사적으로도 시카고 컵스와 함께 가장 오래된 구단이기도 하면서 메이저리그의 시작을 함께한 구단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플로리다 말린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템파베이가 창단하기 전까지는 플로리다의 야구 팬들은 모두 애틀란타의 팬이었습니다. 특히 플로리다 북부의 야구 팬들 중 사십 대 이상의 팬들은 여전히 충성스러운 애틀란타의 팬들이며 현재에도 미시시피, 앨라배마, 테네시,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와 같은 주에서는 압도적으로 최고 인기팀입니다. 플로리다와 노스캐롤라이나에서도 많은 팬층을 보유한 구단인데요. 최근 애틀란타를 주제로 한 사랑 노래를 만들어서 빌보드 차트까지 진입시킨 모건 월렌의 경우만 봐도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네시 토박이이자 고등학교 때까지 투수 유망주였던 그는 애틀란타 팬으로 성장했으며 야구선수가 되어서 애틀란타에서 뛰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애틀란타 이야기를 시작한 김에 다음 편은 모건 월렌과 그의 노래 구십팔 브레이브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로 저처럼 구십 년대부터 애틀란타를 사랑해오신 팬이시라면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그런 명곡입니다. 이렇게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팬덤과 독특한 구단 철학 그리고 문화가 있기에 리버티 미디어가 이걸 믿고 주식 상장을 하려고 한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빌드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탄탄한 지지 기반을 바탕으로 애틀랜타에는 주기적으로 리그 최고 수준의 팀 친화 계약을 맺는 충성도 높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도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애틀란타에서 누가 어떤 식으로 팀 친화 계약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의 기업이 성공적으로 상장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수익 구조가 있다는 것을 어필해야 합니다. 메이저리그 구단으로서 미래의 투자자들에게 확실한 수익 구조가 있다는 것을 어필하는 방법은 역시 좋은 성적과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는 여러 스타 선수들일 것입니다. 한두 시즌만 뛰고 떠난 선수들이 아닌 앞으로 여러 시즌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뛸 선수들을 확보하는 거죠. 느낌이 오시나요? 네, 에이에이가 애틀란타로 오고 나서 가장 집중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에이에이는 이와 관련된 일을 얼마나 잘하고 있을까요?
이번 시즌 애틀란타는 올스타 게임에 무려 여덟 명을 보내게 되면서 지금까지 팀 최고 기록이었던 일곱 명을 넘기고 팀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여덟 명 중 올해가 풀타임 첫 시즌인 엘더를 제외하면 팀 옵션까지 포함해 모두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 올랜도 아르시아와 알비스를 제외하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명의 내년 시즌 연봉을 모두 합치면 칠천구백칠십이만 달러로 양키스가 에런 저지와 콜에게 주는 칠천육백만 달러보다는 많고 메츠가 맥스 슈어저와 저스틴 벌랜더에게 주는 팔천육백육십육만 달러보다는 적습니다. 원래의 계획대로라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쯤 상장 계획 발표 예정이었으니까 지난 몇 시즌간 슬로우 스타터였던 애틀란타가 이번 시즌 초반부터 달리는 것도 어느 정도는 설명이 가능합니다. 상장 계획 발표 시점에 애틀란타의 성적이 승보다 패가 더 많다면 이거는 조금 체면이 그렇겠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미래 투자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수익 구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구단 수익인데요. 에이에이가 온 뒤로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하고는 꾸준하게 이백오십만 홈관중을 동원하고 있고 지난 시즌은 삼백만 관중을 넘겼으며 이번 시즌 역시도 현재까지 백칠십오만 홈관중을 동원하면서 이 년 연속으로 삼백만 홈관중이 가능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번 시즌 포수까지 포함한 애틀란타의 내야 전원이 올스타에 뽑히기도 하면서 갈수록 흥행몰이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이에이가 일을 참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포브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애틀란타의 구단 운영 수익은 이억 사천칠백만 달러였고 이천이십 년대 이후 계속해서 수익과 순수익이 상승하는 중입니다. 여기다가 새롭게 허용된 유니폼과 헬멧 패치 수익까지 추가하게 된다면 애틀란타 구단의 수익은 좀 더 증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수익 구조는 부동산인데요. 트루이스트 파크를 가보신 분들이라면 트루이스트 파크 근처로 비슷한 건축 패턴을 보이는 건물들이 있는 것을 쉽게 발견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리버티 미디어는 트루이스트 파크를 건설하면서 그 주위를 더 배터리라는 이름의 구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여러분이 아시는 바로 그 배터리입니다. 야구단과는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여기에는 라디오 방송국도 하나 있고 주차장, 공연장 및 상업 공간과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루이스트 파크는 더 배터리에 둘러싸여 있거나 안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애틀란타의 다운타운에서도 꽤 거리가 있고 콥카운티 안에서도 주거지역과는 꽤 거리가 있기에 이 더 배터리가 자력으로 살아남기는 어렵고 애틀란타가 좋은 성적을 내면서 관중 동원에 성공해야만 같이 시너지를 내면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두 개의 수익 구조이지만 이들이 모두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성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죠. 애틀란타와 에이에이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좋은 성적을 내자 이렇게 해서 애틀란타가 올 시즌 역사적인 시즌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이천이십삼 년 주식 상장 시점을 목표로 팀을 구성하고 여러 선수들과 계약을 맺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에이에이는 메디슨 스퀘어 가든처럼 비시즌이나 홈경기가 없을 때에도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많은 공연이나 이벤트를 개최해서 애틀란타 경기가 없어도 트루이스트 파크와 더 배터리에 유동인구가 있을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한 예로 앞에 언급한 모건 월렌의 콘서트가 있는데요. 현재 미국에서 가장 핫한 가수인 모건 월렌은 전국 투어 스케줄에서 애틀란타 공연을 이번 시즌 월드 시리즈 일정이 모두 끝나고 일주일 뒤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더군다나 전국 투어 중 애틀란타 공연을 앞두고 한 달 정도의 휴식기를 두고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다시 투어를 시작하기로 했는데요. 모건 월렌과 나인티에잇 브레이브스를 다룬 영상에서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겠지만 현재 이 공연은 일반 티켓 사이트에서는 살 수 없고 팬들과의 티켓 거래 사이트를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비시즌에도 여러 유명 가수들의 콘서트나 야외 공연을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할 수 있다면 더 배터리 역시도 일 년 내에 큰 수익을 올리는 부동산 모델이 될 것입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더 배터리는 천삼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만약 상장되게 되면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야구 구단 운영 수익과 더 배터리의 수익, 이렇게 두 개의 수익으로 운영되는 상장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만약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상장이 되고 팀을 여기까지 성공적으로 이끈 에이에이가 그 공을 인정받아서 어느 정도 주식을 받게 된다면 에이에이는 앱스타인, 프리드먼과 어깨를 나란히 견줄 수 있는 top tier 단장 및 사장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모두가 도망가버린 몬트리올에서 무급 우편실 직원으로 시작해 메이저리그 구단의 구단주까지 된다면 메이저리그 프론트 오피스 역사상 가장 성공한 스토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애틀란타와 리버티 미디어는 메이저리그 사무국을 설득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리브와 피지에이 합병으로 잔뜩 예민해진 분위기로 인해서 상장에 실패하게 될까요? 만약 상장만 된다면 저 역시도 메이저리그 구단주가 되는 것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